일곱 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준비되셨나요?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전투의 열기가 정말 뜨거운데요? 좋습니다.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돌아오셨군요. 밖은 좀 어떤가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다.
돌아오셨군요.
슛! 오!
제 모험이 이제 시작되는군.
정령이 밴이야.
돌아오셨군요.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아래 개맛있거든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취소, 취소. 어? 별로 맛이가 없어. 아랩에서 갖고 가는 게?
좋은 전략이군요. 어떻게 될지 기대가 되는데요. 수 있는 법이죠.
그냥 대게 불안해버려? 해버려, 해버려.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준비가 되었습니다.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What? 천재, 천재. <laughs> 천재 뭐야 저거. <laughs> 아니 하나 하나 찍 올려놓고 이거. <laughs> 저 정도인가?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뭐가 좋아 보이나요? 전함, 전함, 해적이지. 뭐 아니면 전함 팔고 이거까지 팔고 하나 사면, 이거 사면 되긴 해. 에?
난 진정한 시간의 끝을 목격해.
What? 야, 이거 딥블루. 야, 얘를 팔자.
What? 와, what? What?
검에 피를 묻힐 준비가 되었습니다.
전함이 맞았어. <laughs> 전함이 맞았어. <laughs> 이걸로 할 순 없어, 내가.
비밀이고요.
내가 잔다이스가 아니니까. 내가 뭐 잔다이스면 저걸로 할 수도 있긴 한데. 아! 그냥, 그냥 껍질이 이거 개사기예요. 좋아요. 껍질이가 좋아요. 초반에 버프하는 게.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 불안 사야 되는데. 그냥 불안 살까?
아주 좋습니다.
업하고 불안 사고 생각해.
물고기는 우리 친구예요. 먹을 게 아니라고요.
운명과 행운.
음. 돈 줘! 좋아! 돈 줘! 돈 줘! 돈 줘! 안 돼! 테시스 팔렉 용 하나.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오! 나가를 할 수도 있나? 오! 그렇게 드로우를 많이 하면, 오, 드로우를 그렇게 많이 하면, 오! 용이라고 합니다.
세계의 운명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 해적인가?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음, 근데 용하는 게 낫지 않나? 반다이스가 근데 살아남았어요. 반다이스를 제가 이길 수 있을까요? 나가의 희망을 놓지 말라고? 껍질 정령도 나가니까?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땅센 불안.
소리가 들리느냐?
깐족의 껍질, 안 깐족의 껍질.
소리가 들리느냐?
날라다. 이건 날란데요? 이건 날란데요?
빛나자는 이곳을 떠났다.
이건 날란데요? 정령. 가면. 가라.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캬! 날라야, 날라. 날라야, 날라, 날라.
아주 잘하십니다요.
<laughs> 이건 날라야. <laughs> 용도 아니고 해적도 아니고 나가도 아니라 날라예요. <laughs> 어떻게 이렇게 됐지 갑자기? <laughs> 아이, 이거 칼렉할 뻔했네. 야, 큰일 날 뻔했네. 야, 이거 칼렉할 뻔했다, 야, 이거. 날라였는데, 아, 큰일 날 뻔했네, 이거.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일단 황불을 좀 찾아보죠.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물고기를 보인 친구예요.
황불을 찾아야 되는데.
아니라고요.
아무튼 난 터뜨리기 시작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오, 잠깐만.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계속 흔들어. 진짜 싸움 언제 시작하지?
오! 날라! 아씨, 날라, 씨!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아씨, 이거 너무, 야, 이거 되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이거 할 게 너무 많은데? 아씨, 날라, 되는데. 아씨. 아, 이거, 아, 이게 value가, 이게 무한 value가, 이게. 할 게 너무 많아요. 아니, 나, 아, 안 쉬고 했는데. 돈엔 안 쉬고 했는데, 이게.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놈들을 처치하라.
감미롭고 깊은 블루스를 노래하지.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최종 형태 갖추고 일어나.
야, 야, 아무거나 먹어. 아, 여기 먹었어야 되네.
나 혼자
오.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정말 대단해.
하수인은 필요하죠.
오.
이야, 다들 긴장하겠는데요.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모두 안전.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캬!
제가 유지하고 있겠습니다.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소질이 있으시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안 돼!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파도 소리가 들리느냐?
하필 저걸 먹냐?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에이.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
또 바꿔, 또 바꿔! 또 바꿔! 어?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나와 함께 어둠 속을 빠져나가자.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어, 상점 강화할걸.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에라, 모르겠다. 먹어, 먹어, 그냥. 야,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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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야, 기다려봐. 야, 그냥 먹어. 야, 야, 야. 야, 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야, 기다려봐. 오! 오! <laughs> 아, 기다려봐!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아씨. 아, 날라 하나 놓친 거 개 아깝네.
날라 밴된 종족은 뭐 상관없죠. 종족만 달려있으면 됩니다. 지금 종족이 맛있거든요? 용족, 나가, 정령, 악마가멧. 날라는 왜 세지냐고요? 몰라요. 날라 왜 이렇게 센지 모르겠어요, 저도.
소질이 있으시군요.
오! 오!
빛마저도 이곳을 떠났다.
최종 형태를 갖추고 일어나.
오!
하수인은 언제든 필요하죠.
어. 오, 뭐야, 이거.
고래가 나타났다.
야, 시간이 없다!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야, 시간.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나에게 어울리는 왕관이다.
하수인은 줄었지만
어, 잘못 걸었다. 아, 모르겠다. 오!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오!
내 손에 달렸어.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laughs> 나가버림. <laughs> 아, 이 덱 좋은데? 이제. 그래서.